수승화강 이야기. 옛날 옛적에 사람 몸속에 불과 물이 살고 있었어요. 불은 성격이 급해서 머리 위로만 올라가려고 했고, 물은 느긋해서 아랫배에만 웅크리고 있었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문제가 생겼어요. 불이 머리로만 몰리면 얼굴이 화끈, 머리가 멍하거나 아프고, 짜증이 나고, 잠이 안 와요. 물이 아래에서만 놀고 있으면 아랫배가 차가워지고, 손발이 시리고, 기운이 없고, 쉽게 피곤해져요. 그래서 생긴 약속이 수승화강이에요. 물아, 위로 좀 올라가서 불 좀 식혀줘. 불아, 아래로 내려가서 배를 따뜻하게 해줘. 수승화강이 잘 되면 머리는 시원, 가슴은 편안, 아랫배는 따뜻, 마음은 안정, 잠은 쿨쿨 이렇게 바뀌어요. 몸과 마음이 사이좋게 균형을 이루는 상태죠. 수승화강이란 머리는 시원하게, 배는 따뜻하게 사는 법이에요.